자, 수열은 함수다. 자, 등차 수열은 일 차 함수다. 따라서 일 차 함수, 즉 기울기를 뜻한다. 알겠지? 자, 그러면 에이엔이 최초로 양수가 나온 항은 이라고 그러면 에이엔은 영보다 크다. 에이엔이 최초로 음수가 나온 항은 에이엔은 영보다 작다. 에이엔이 K가 나온 항은 에이엔은 K라고 쓰면 되고, 에이엔이 최초로 K보다 커진 항은 그럼 에이엔은 K보다 크다 라고 쓰면 돼. 알았지? 자, 그 다음에 등차 수열에서 만약에 이렇게 A L과 마이너스 에이케이가 있어. 그럼 답은 L 마이너스 K의 D다. 이거 알고 있지? 자, A 다섯 번째 항에서 A 두 번째 항을 뺐어. 그러면 삼 디. 에이 칠에서 에이 이를 뺐어. 에이 오 디. 알겠지? 자, 그거 알고 있으면 되고. 자, 그 다음에 세수가 등차 수열을 이룰 때 어떻게 풀어? 등차 중항이면 안 돼. 응? 세수가 주어져 있으면 등차 중항. 세수가 주어져 있지 않으면 A 마이너스 D, A, A 플러스 D. 알았지? 자, 내수가 등차 수열을 이룰 때 라고 써 있어. 내수가 등차 수열을 이룰 때. 자, 그러면 네, 네 개의 수가 주어져 있어. 야, 네 개의 수가 주어져 있는데 그 등차 수열을 이룬대. 그럼 얘 더하기 얘는 얘 더하기 얘. 알겠지? 자, 그리고 또는 얘 더하기 얘는 얘 더하기 얘. 이렇게 해도 되고, 얘 더하기 얘는 얘 더하기 얘. 이렇게 해주면 돼. 알았지? 자, 근데 내수가 주어져 있지가 않으면 중심을 기준으로 좌우 대칭 A 마이너스 D, A 플러스 D. 뭐 공차 이 디 차이 나니까 A 마이너스 삼 디, A 플러스 삼 디. 됐지? 이렇게 봐주면 돼. 알겠지? 자, 그 다음 무조건 등차 중항이다? 아니다. 자, 그러면 세수 에이비씨가 등차 수열을 이룰 때 라고 써있어. 그러면 세수가 주어진 걸까? 주어지지 않은 걸까? 이건 주어지지 않은 거. 알았지? 세수 에이비씨가 등차 수열을 이루는데 그럼 아무것도 없는 거야. 그냥 세 개의 수가 등차 수열을 이룬다는 뜻이야. 이렇게. 이게 등차 수열을 이뤄. 그러면 세수를 표현해줘야 돼. 이렇게 놓으면 안 돼. 이렇게 놓으면 안 돼. 뭐로 놔야 돼? B. 그리고 B 마이너스 D, B 플러스 D. 이렇게 나타내어준다. 알겠지? 자, 이거 알고 있도록 하고. 자, 그 다음에 수열은 함수, 등차 수열은 일 차 함수. 자, 따라서, 따라서 등차 수열의 일반항 구하는 공식 A는 에이엔은 공차 곱하기 N 이렇게 쓰면 돼. 알았지? 그리고 일 넣었을 때 초항이 나와야 되니까 일 넣었을 때 초항이 나와야 돼. 그러면 A 마이너스 D. 그러면 이게 D가 없어지겠지. 이렇게 써도 되고, 또는 A 플러스 N 마이너스 일 디 이렇게 쓰면 된다. 알겠지? 자, 따라서 만약에, 만약에 칠, 십, 십삼, 십육 이렇게 나오는 일반항 에이엔 구해볼게. 그럼 공차가 몇이야? 삼 엔 이렇게. 그리고 일 넣었을 때 칠 나와야 되니까 이렇게 있으면 되겠지. 그치? 자, 공차는 삼, 초항은 칠 이렇게 써줘도 되고 공차가 삼이니까 삼 엔 이렇게 쓰고 시작해도 상관없다. 알겠지? 자, 그러면 얘는 다시 그림으로 그려주면 이렇게 그려줄 수 있지. 기울기가 삼인 일 차 함수. 됐지? 그치? 자, 그러면 얘는 얘는 초항이 칠이야. 그리고 두 번째 항이 십이야. 그러면 두 점을 지난 직선이라고 보아도 무방하다. 알겠어? 무슨 얘기인지? 자, 따라서 에이 투의 값이 오고 그 다음에 에이 십의 값이 어, 삼십칠이다 라고 생각을 해보자. 그러면 이건 무슨 뜻인 거와 똑같다? 이 오를 지나고 십, 삼십칠을 지나는 직선의 방정식과 똑같으므로 공차 D는 X의 증가량 분의 Y의 증가량이라고 써도 상관없다. 그치? 그러니까 공차가 사 이렇게 봐도 되겠지? 맞지? 자, 따라서 일반항 에이엔 구해볼게. 사 엔 이렇게 쓰면 되겠지? 근데 이 넣었을 때 오가 나야 되니까 이 넣었을 때 오가 나야 돼. 그럼 마이너스 삼 이렇게 쓸 수 있다 라고 이야기했던 거고, 그 다음 따라서 따라서 만약에 에이엔과 에이엔이 주어져 있다 라고 하면 이 점이 m, 에이엠이고 n, 에이엔이 되니까 공차 D는 X의 증가량 분의 Y의 증가량이다 라고 봐주면 돼. 알겠지? 그래서 얘에 대한 대표적인 얘기가 A P번째 항이 P의 제곱이고 A Q번째 항이 Q의 제곱일 때 A의 P 플러스 Q번째 항을 구해보자 라는 문제가 대표적인 문제였어. 자, 이건 지금 풀고 넘길 거야. 풀어.